수리수리 마수리 야!
어!
아빠 겁쟁이. 리원이에요.
어, 어, 너무 무서워. 여긴 어딜까?
아빠, 나 너무 무서워요.
어, 너무 무서워. 빨리 집을 찾아야 될 텐데.
맞아.
어, 어, 무서워. 리원아, 여긴 또 어디야? 너무 무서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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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어, 여기 저로 가보자.
좋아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뭔가 이상해. 이상한 느낌이 들어.
맞아.
어, 어, 어. 에이, 세균맨이잖아.
맞잖아.
세균맨. 에이.
네.
엥? 이게 뭐야?
아빠, 호박들이 말을 해요.
아, 진짜네. <laughs> 진짜 웃긴 호박들이다.
맞아.
호박들아, 안녕. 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.
아빠, 저기 집이 있어요.
어! 어, 진짜 집이 있네? 리원아, 저기 창문에 불이 켜져 있어.
응?
들어가 보자.
좋았어. 일단 변신해야겠어요.
좋았어.
수리수리 마수리 야!
어!
아빠, 이제 집으로 들어가요.
그래! 아유, 문이야! 들어가자.
고고고.
아! 어? 리원아, 여기가 어디지?
난 몰라.
어, 어, 무서워. 어, 빨리 가보자. 어.
아빠, 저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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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깜짝, 어, 깜짝, 어, 깜짝, 어, 어, 깜짝 놀랐어.
아,
아이, 뭐야.
호박들이었잖아.
어, 들어가 보자.
좋아.
오, 어, 어, 너무 무서워. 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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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라큘라!
아빠, 이거 장난감이잖아요. 아빠 겁쟁이.
문 열어보자.
알겠어.
무서워. 어, 어, 어. 리원아 조심해! 조심해! 귀신 있을지도 몰라. 어, 어, 무서워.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? 리원아, 어, 어! 저거 뭐지?
몰라.
리원아, 저거 뭐야?
나도 모르겠어.
알았어. 가보자.
좋아.
가보자. 어, 너무 무서워. 어, 어, 이게 뭐지? 리원아, 열어봐.
알겠어.
아! 아! 아, 깜짝이야. 아, 아, 몰라. 이게 뭐야? 리원아, 이거 뭐야?
에이, 아빠. 가면이었잖아요. 아빠 겁쟁이.
어, 어. 아! 리원아, 저거 뭐야, 저거? 저거 뭐야? 호박, 호박! 아, 아, 그냥 호박 바구니였잖아. 아, 깜짝이야. 이거 뭐야? 한번 열어볼까? 이거 뭐가 들어있는 거야?
우와, 초콜릿.
근데 여기 너무 무서워.
맞아. 우와, 호박 초콜릿.
오, 초콜릿이 다 녹았어. 음.
오, 맛있네. 음.
어, 무서워. 어, 이건 뭐지? 리원아, 꺼내보자. 어. 아! 아! 아!
아빠, 이거 가면이었잖아요.
음, 아무도 없군. 아! 아! 깜짝이야! 어, 어, 어. 여긴 또 어디야?
Oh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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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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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가짜잖아. 깜짝 놀랐네. 어, 무서워. 어, 리원아, 열어봐, 빨리. 문 열어봐. 어, 무서워. 어, 이거 뭐야? 어, 여기 또 뭐가 나오는 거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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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어. 아! 아! 아, 깜짝이야! 아, 이게 뭐야?
아빠, 이거 장난감이잖아요.
어, 이 집 너무 무서워. 어.
Oh no!
아, 이거 가짜잖아요. 열어, 열어.
Go, go, go!
어, 어, 무서워. 어, 이거 풍선이야. 우와, 예쁘다. 여기는 무서운 거 안 나오겠지?
맞아?
어, 가보자, 계속. 여기 뭐 나오는 거 아니겠지? 어,
어, 아빠, 저기 거미가 있어요.
어, 한번 만져볼까?
Oh no!
어, 어, 어. 아, 거미! 거미 오자! 오자! 아! 오자! 오자! 아!
아빠, 이거 가짜 거미잖아요. 거미.
이 방에는 아무것도 없어. 나가자.
좋아.
Oh no!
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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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빠, 이거 장난감이에요.
아이, 가짜잖아. 깜짝 놀랐잖아. 아이, 누가 이런 걸 갖다 놓은 거야? 에이.
Uh-oh.
아, 무서워요.
아빠, 아빠, 일어나세요.
이, 무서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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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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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이었구나. 음, 아무도 없군.
어쩔 수 없어.
리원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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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? 괜찮아? 괜찮아, 리원아? <laughs> 리원아, 괜찮아? 리원아, 괜찮아? 괜찮냐고?
아빠, 너무 무서워.
무서워. 리원아, 리원아, 웃으면 안 돼.
아, 이제 끝나고.
나 또 벌떡 일어날게. 아! 아! 아!
아빠, 아빠, 일어나.
어, 그래, 그거야. 그거.
여러분, 재밌었나요? 저의 채널을 구독해주세요. 구독 버튼은 여기, 최신 영상은 여기, 추천 영상은 여기, 베스트 영상은 여기. 많이 사랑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